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팔일 화요일 로중입니다. 주님 깊은 곳에서 내가 주님께 외칩니다. 주님 내 소리를 들으소서. 시편 백삼십 편 일 절 이 절. 소경이 외쳤다. 다윗의 아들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나 앞에 가는 사람들이 그에게 호통을 치며 조용히 하라고 했다. 그러자 그는 더욱 크게 소리쳤다. 다윗의 아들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주님께 외치는 하루 되세요. 샬롬 하울람.
오늘 로중 말씀과 가르침의 본문은 하나님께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시편 말씀은 주님, 깊은 곳에서 내가 주님께 외칩니다. 주님, 내 소리를 들으소서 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어요. 깊은 곳, 아마 삶의 가장 어려운 곳, 힘든 곳일 겁니다. 그곳에서 외칠 때 하나님이 들어주신답니다. 그리고 가르침의 본문 누가복음 말씀에 보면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께 다윗의 아들이라 부르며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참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뒤에 따라와요. 앞에 가는 사람들이 그에게 호통을 치며 조용히 하라고 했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장소는 여리고라고 하는 성입니다. 그 여리고 성 길가에서 이 눈먼 사람이 구걸을 하고 있었는데 예수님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행렬이 쫙 이어졌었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라는 소식을 듣고 이 사람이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치고 있는데 예수님보다 앞에 가는 사람들이 지금 이 시각장애인에게 호통을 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어, 우리 선생님 지나가시니까 어이 물러거라 뭐 하는 이런 장면처럼 보이는데요. 어, 그렇게 제지를 당하고 나니까 이 시각장애인이 더욱 크게 소리쳤다라고 성경이 보도하고 있어요. 다윗의 아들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요. 저는 오늘날 주변부로 몰린 사람들을 위해 그리스도인들이 목소리를 더 크게 내야 하는 이유와 당위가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어떤 종교적 신념이 강력한 사람들이 종교 공동체의 전면에 있을 때 그 공동체에는 제재가 많습니다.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그러다 보면 차별당하고 소외당하는 사람들이 생겨요. 근데 그 분들은 더 큰 목소리로 예수를 불러야 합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큰 소리로 부르는 것은 예수님 들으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제지하는 사람들 들으라고 외치는 소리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도에 씨알의 소리라는 잡지가 세상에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이 씨알은 어, 뭐 힘없는 백성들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민중신학에서는 이들을 민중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뭐 다양한 언어로 연약한 존재들을 부를 수 있을 텐데 씨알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명명함으로써 갓길로 내몰린 헐벗은 사람들을 새롭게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잡지의 핵심은 씨알들의 소리를 담자는 거였어요. 안 들어주니까. 아무도 안 들어주니까. 우리라도 씨알들의 소리를 담아보자 라는 의미에서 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우리 서로 교회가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권력 있고 힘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되풀이되고 확대되고 재생산되는 그런 공간이 아니라 누구라도 와서 이야기할 수 있고 자기 생각을 피력할 수 있고 이전에 받았던 상처들을 나눌 수 있고 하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각자 삶의 자리에서 자기 소리를 내시는 우리 서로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 하루를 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십 장. 나는 여러분이 모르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조상들이 모두 구름 아래 있었으며 모두들 바다를 가로질러 건너갔다는 것을요. 그들은 모두 구름 속에서 또 바다 가운데서 세례를 받아 모세와 연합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똑같은 영적인 음식을 먹었습니다. 모두가 똑같은 영적인 음료를 마셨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을 따라오는 영적인 바위에서 솟아나는 물을 마셨던 것이죠. 그 바위는 그리스도님이셨습니다. 그러나 그들 대부분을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죽어 광야에 여기저기 널브러졌잖아요. 이런 것들은 우리를 위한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악한 일을 열망하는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저 사람들이 악한 일을 열망했던 것과는 달리 말입니다. 여러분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그랬던 것과는 달리 말입니다. 그들은 성경에 이렇게 적혀 있는 대로 했습니다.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기도 하고 일어나서 놀기도 하였다.
우리는 음란한 짓을 하지 맙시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음란한 짓을 했던 것과는 달리 말입니다. 그들은 한날에 이만 삼천 명이 쓰러져 죽었지요. 그리스도님을 함부로 떠보지 맙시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떠보았던 것과는 달리 말입니다. 그들은 뱀들한테 물려 죽었습니다. 여러분은 투덜대지 마세요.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투덜댔던 것과는 달리 말입니다. 그들은 파멸시키는 이한테 멸망했습니다. 이런 일들이 저 사람들에게 일어난 것은 본보기가 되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이것들이 성경에 기록된 것은 세대 끝에 다다른 우리를 가르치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사람이 보통 겪는 유혹 말고는 유혹이 여러분을 덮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힘에 벅차는 유혹을 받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실 겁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유혹에, 유혹을 받을 때에 빠져나갈 길을 내셔서 여러분이 견뎌낼 수 있게 해주실 것입니다. 이런 까닭에 나는 나의 사랑하는 여러분, 우상 섬기는 일을 멀리하세요. 나는 분별 있는 사람들에게 하듯이 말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내가 하는 말을 판단하세요. 우리가 그것을 두고 감사 기도를 드리는 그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님의 피에 참여함이 아닙니까? 우리가 떼는 빵은 그리스도님의 몸에 참여함이 아닙니까? 빵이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럿이라도 한 몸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의 빵을 함께 나눠 먹으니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십시오. 희생 제물을 먹는 사람들은 제단에 참여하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우상에게 바쳤던 제물이 뭐라도 된다는 겁니까? 또는 우상이 뭐라도 된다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바치는 제물은 귀신들에게 바치는 것이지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나는 여러분이 귀신들과 사귐을 가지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주님의 잔과 귀신의 잔을 둘 다 마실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주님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 둘 다에 참여할 수는 없습니다. 또는 우리가 주님을 질투나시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주님보다 더 힘이 센 것은 아니잖아요.
모든 것이 허용되었다 라고들 하지만 모든 것이 이로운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허용되어 있다 라고들 하지만 모든 것이 사람들을 바르게 세워주는 것은 아닙니다. 누구라도 자기에게 이로운 일을 도모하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이로운 일을 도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고기 시장에서 팔리는 것은 무엇이든 다 드세요. 양심을 위한답시고 캐물어 보는 일은 아예 하지 마세요. 주님에게 속하는 것이니까요. 땅과 거기에 가득한 것들이. 믿지 않는 사람 가운데 어떤 사람이 여러분을 초대해서 여러분이 가고자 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여러분 앞에 차려진 것은 무엇이든 다 드세요. 양심을 위한답시고 캐물어 보는 일은 아예 하지 마세요. 누군가 여러분에게 이것은 신전에서 바쳐져 도살된 것입니다 하고 말해준다면 드시지 마세요. 알려준 바로 그 사람과 그 양심을 위해서요. 내가 말하는 양심은 자기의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것입니다. 사실 무슨 이유로 내 자유가 다른 사람의 양심에 비추어 판단받아야 합니까? 나 자신이 감사하면서 먹는다면 내가 감사드리는 것에 대해서 왜 욕을 먹어야 합니까? 그러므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십시오. 여러분은 유대아 사람들에게도 그리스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교회에도 장애물이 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나 자신도 모든 일에 있어서 모든 사람의 마음에 들게 하려고 애쓰고 있듯이 말입니다. 나는 나 자신에게 이로운 것을 도모하지 않고 많은 사람에게 이로운 것을 도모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구원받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아멘.